일단 연봉 계약서를 찢으면 되고요. <laughs> 이 연봉이 날 가둘 수 없다. 그분 책이 제가 삼성을 떠나게 하는 책 중에 하나예요. 저는 지금 발달장애 지연을 겪고 있는 아이들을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디지털 솔루션을 만드는 이제 스타트업에 다니고 있고요. 여기서 하는 일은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People and Culture Head를 맡고 있습니다. 제가 스타트업 이민자라고 표현하는데요. <laughs> 스타트업 이민 온 지 사 년 차 되었고 그 전에 한 십팔 년 육 개월 정도는 삼성전자를 오래 다녔고요. 저의 첫 시작은 이러면 라떼가 되지만 이천삼 년으로 <laughs> 거슬러 올라가서 저는 전자에서 전자제품을 파는 영업부서로 첫 신입사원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소위 말하는 진흙탕 싸움을 많이 하다가 인력개발원이라고 하는 그룹 전체의 신입사원들 교육, 리더십 교육하는 기관에 가서 교육을 한 육 년 정도 했고요. 아이를 낳고 한 일 년 정도 쉬다가 삼성전자 이제 인사팀으로 복귀를 해서 인사제도 기획하고, 특히 이제 제가 맡았던 거는 이노베이션이라는 이름으로 조직을 막 만드는데 그 조직을 좀 기획하고 지원한 일을 했고, 스타트업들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 또는 이제 내부의 임직원들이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C랩이라는 그 부서로 이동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어, 스타트업은 이런 거구나 에 눈을 떠서 스타트업으로 이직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자랑할 때는 저 경영자 수업 받았어요 <laughs> 라고 얘기하고, 어, 자랑하지 않을 때는 장돌뱅이에요 <laughs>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답이라고 최고의 경영도서 아직도 안 읽으셨어요? 애 키우다 보니까 막 다크서클 막 이렇게 내려오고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, 나 그래도 책을이란 걸 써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막 하고 있다가 되게 오래된 블로그에다가 제 신입사원 때 저널을 써놓은 게 있어요. 대기업에서 좀 생존하려면 네가 알아야 되는 매뉴얼 형식으로, 그래서 이끌든지 누구를 따르든지 아니 비켜라. 막 배드민에서도 저거 쓰고 드라마에도 나오고 막 이러더라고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잘 홍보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그래서 쓰게 됐어요. 내가 이 일을 해서 저 돈을 벌어야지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이 일을 해서 뭔가를 바꿔야지라든지 아니면 뭔가를 이뤄야지라고 생각하면은 일이 되게 계속 재밌는 것 같아요. 보고서를 쓰든 아니면 지금 내가 어떤 다른 종류의 일을 하든 나는 지금 여기까지 일을 하는데 이 일이 완성된 다음에 누구한테 가고 그리고 누구한테 가고 그 끝에 누가 있는지를 봐서 그게 진짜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그 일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아이들을 위한 이제 솔루션을 만들잖아요. 근데 내가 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분한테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받아야지 생각하면 이 일이 얼마나 재미없겠어요. 근데 이걸 만들어서 그 엄마가 달라져요.
엄마의 말이 달라지니까 아이가 말을 안 하다 말을 해요. 이 아이는 그때까지 한 번도 자발적으로 말을 하지 않았다가 엄마의 태도와 말이 바뀌니까 말을 하는, 이거는 사실 제가 한 이 일이 이 엄마를 거쳐가지고 엄청난 걸 만들어낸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즘 더 일이 재밌는 것 같아요. 딱 아홉 명을 구해가지고 아홉 명한테 처음 이제 수업을 저희가 온라인으로 해드리고 아이한테 한 거 뭐 영상 보여주면 코멘트 드리고 하는 걸 좀 시작을 했었는데 육 개월 동안 그러니까 매출 빵이었던 거죠. 대표님은 계속 왜 이거 안 어떻게 막 이렇게 계속 물어보고 기다리세요 <laughs> 막 이러고, 그래서 육 개월을 이제 빵원으로 지내다가 구월이 됐는데 구월에 저희 같이 제품 개발하던 친구가 자기 모든 걸 내려놓고 유럽 여행을 가겠대요. 갔다 와서 우리가 이걸 접을지 말지 좀 정하자 해서 유럽을 갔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하지 막 하다가 근데 갑자기 맘카페에 그 코칭을 받았던 분이 글을 올린 거예요. 그냥 자발적으로. 저 Dubu 홈즈라는 데서 온라인으로 코칭 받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뭐 말을 했어요. 그러니까 갑자기 결제가 두두두둑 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결국 고객이 이렇게 느끼는 거를 스스로 알아차리게 만들었어야 되는구나 라는 모먼트가 있었고, 그렇게 시작돼서 지금은 빵원이었던 게 지금 거의 누적으로 구백 개가 넘는 클래스가 진행이 됐고, 근데 어느 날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이분들은 뭐 잘못한 적이 없어요. 나쁘게 살지도 않았고 뭐 누구한테 해코지도 하지 않았는데 아이가 그냥 느리, 느린 거예요. 근데 그러면서 인생이 정말 어떤 분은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만큼 좌절을 겪기도 하시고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거든요. 저 사람들은 왜 저럴까? 근데 나는 나도 똑같이 아이를 낳는데 내 아이는 그냥 일반 발달 아이니까 저는 그 사람들이 겪는 그 고통을 하나도 안 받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페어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왜냐하면 내가 그 문제의 당사자만 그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내가 막 폐암에 걸렸어, 간암에 걸렸어. 그럼 내가 스스로 의사가 돼서 폐암 고치고 간암을 고치는 건 아니잖아요. 의사라는 사람이 있잖아요. 사회에 있는 모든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. 근데 발달 지연이나 장애를 있으면 이걸 대신해주는 사회적 시스템은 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아픔을 저희가 막 백 퍼센트 느끼진 못하겠지만 누군가는 이걸 다른 방식으로 해결하고 싶다는 사람이 있어도 되지 않나? 그게 나도 뭐 나쁘진 않겠다 생각 저는 하는 것 같고. 워커스하이? 일할 때 행복한 사람? 어떤 제가 그 책을 읽었는데 그분이 실리콘밸리 코치 빌 캠벨이라고 되게 유명한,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분 책이 제가 삼성을 떠나게 하는 한 세 권 중에 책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거기에 그렇게 써 있거든요. 네가 세상을 살면서 몇 명의 사람을 변화시켰는지 한번 세어봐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나는 그러면 그런 사람 몇 명 있을까? 그러니까 아직 막 손에 꼽을 정도는 없는데 오늘 나는 하루 동안 그런 사람 만들었는가? 뭐 그런 순간이라도 만들었는가? 만약에 그 순간이 있었으면 그때 말하는 그 행복? worker's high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회사의 그 Flywheel이 있거든요. 우리도 아마존을 따라서 flywheel을 만들어 봤는데요. <laughs> 저희 회사의 사람들이 언제 motivation이 가장 많이 되냐 하면 아이의 변화를 봤을 때, 그리고 자주 빨리 봤을 때 이게 계속해서 본인이 일을 하게 되고 그 변화에 좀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후배들한테 되게 많이 하는 얘기인데요. 자기가 잘 못하는 거 말고 잘하는 거에 좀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예를 들어서 보고서를 쓰는 글은 잘 못 쓰지만 말을 되게 잘할 수 있다거나, 아니면 내가 숫자는 잘 못하지만 어, 다른 인사이트를 발굴하는 뭐 눈이 더 있다거나, 근데 자기가 사람이 한번 실수하면 자기가 틀린 거에 되게 집중하게 되는데 사람은 잘 안 바뀌기 때문에 성인이 된 다음에는 틀린 걸 더 잘하려고 하지 말고 잘하는 걸 더 잘하게 만들면 훨씬 더 본인한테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기 다 나시잖아요. 세상에 나는 딱 하나밖에 없고, 저는 어디 있든 무슨 일을 하든 그 나다움을 잃지 않으면 그 사람은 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가면 그 회사에 막 물이 들어서 내가 없어지면 그때부터 그 소위 말하는 번아웃이 오는 것 같거든요. 내가 없어지는 거가 시작될 때. 근데 내가 나를 지키고 있으면 그 연봉계약서 제가 찍듯이 이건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환경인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걸 잘 알고, 내가 못하는 것도 잘 알고, 내가 언제 행복한지도 알고, 내가 누구랑 있을 때 더 시너지가 나는지도 알면 그걸 계속 그런 쪽으로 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나가 제일 저한테는 중요했던 것 같아요.